쥐띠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갈등을 피하며 스스로를 돌아봐야 손해를 막는 날. 소띠 과거를 정리하고 실패를 최소화하며 자신과 대화가 필요한 날. 호랑이띠 거래매매 운이 좋아 자신있게 움직이면 성과가 나는 날. 토끼띠 금전운이 강하니 구매거래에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이익이 따르는 날. 용띠 기회가 몰려오니 용기 있게 도전하고 목표에 집중해야 하는 날. 뱀띠 인간관계가 좋아 여행 외출을 통해 금전적 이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날. 말띠 만남과 미팅에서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성과를 얻는 날. 양띠 모임과 유혹을 피하고 본업에 집중해야 실수를 막는 날. 원숭이띠 다툼과 구설을 조심하고 말수를 줄이며 휴식이 필요한 날. 닭띠 변화 욕심은 줄이고 안전을 우선하며 혼자만의 시간이 좋은 날. 개띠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면 가족 연인과의 만남에서 만족을 얻는 날. 돼지띠 경쟁보다 정서적 교류와 휴식을 통해 안정을 찾는 날. 운세는 운세일 뿐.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